구름이 흘러가듯이 가는 내 청춘 눈물로 하소연한 돌아올 가슴 아니야. 정처 없이 흘러가는 구름처럼 인생도 청춘도 그렇다지만 내 인생 서럽진 않아. 세월은 세월대로 가라 해놓고 내 인생 구름에 실쳐. 좋다. 바람에 밀려가듯이 가는 내 청춘 눈물로 눈물로 하소연한 돌아올 가슴 아니야. 정처 없이 흘러가는 저 바람처럼 인생도 청춘도 그렇다지만 내 인생 서럽진 않아. 세월은 세월대로 가라 해놓고 내 인생 구름에 실쳐. 세월은 세월대로 가라 해놓고 내 인생 구름에 실쳐.
내 인생 구름에 신세.
차렷 경례. 아이고 그냥. 아이고 근데 우리 언니는 술을 많이 드셨지요? 집에 못 찾아가면 어찌 갈라 그래야? 이뻐갖고 죽겠지요? <laughs> 지금 여자가 언니 여자.
세월은 도둑놈이야. 아주 나쁜 도둑놈이야. 한 달 두 달 훔쳐가더니 어느새 흘러간 청춘. 세월이 내 시간을 다 훔쳐가서 조금밖에 시간이 없다. 어젯밤에 살며시 왔다가 오늘 아침 살며시 가버린 이 나쁜 세월 도둑아. 불러내거라 불러내거라 도둑 맞은 내 청춘을. 아이고 세월이 도둑놈이야. 한없을 도둑놈이야. 1년 2년 훔쳐가더니 어느새 사라진 정. 고맙습니다. 세월이 내 시간을 다 훔쳐가서 조금밖에 시간이 없다. 오늘 밤에 살며시 왔다가 내일 아침 살며시 가버린 이 없을 세월 건져 돌렸네 걸어 물었네 걸어 저동맞은 내 청춘을 어젯밤에 살며시 왔다가 오늘 아침 살며시 가버린 이 나쁜 세월 건져 돌렸네 걸어 물었네 걸어 도둑맞은 내 청춘을 도둑맞은 내 청춘을. 아, 이렇게. 아이고, 세상에 사람이 없어도 이렇게 열심히 하는 거지 있으면 나오라 가시오. 세상에 사람 한 탱도 없는데 마치 사람 한 1000명 앉혀놓고 하듯이 이렇게 열심히 하는 거지가 어디 있어요. <laughs> 그렇죠. 더 낫죠? 예. 그렇죠. 예. 그럼 아까 저 언니가 들어가셔버렸는데 잊어버려서 뭔 노래 시킨지를 저 언니가 기억해요? 와, 딱 기억하시네. <laughs> 아마 기억하시네. 안 하면 안 해드릴라. 그럼 기억 안 해. 그럼 한 번 더 하자. 여자 일색 한 번 더 하고 이제 다 북치고 장구치면서 가자. 야, 근데 언니는 여기서 춤추다가 술 깰만 하면 또 가셔서 한잔하고 또 술 깰만 하면 가서 한잔하고 언제 술 깬다요? 근데 부여 사신 게 다행이네. 예. 그래요? 아, 조개탕도 끓여주고 여정 먹었어요. 그거 먹었다고 자랑하지 마시고 우리 거지들도 좀 주고 드시지 시상에나. 우리 그 예? 무엇이라고라? <laughs> 예, 여자애 빨리빨리 야. 이거 내가 무슨 노래방 기계인가 빨리빨리 여기에 쉬었다 해야지. 자, 가자, let's go. 응. 참을 수가 없고 이 가슴이 아파도 헤어진 우리 내 눈에 말 한마디 못하고 헤아릴 수 없는 성 혼자 지린 채 고달픈 인생길 허덕이면서 하잖아요.
견딜 수가 없도록 외로워도 슬퍼도 살이기 때문에 참아야만 한 사람도 내 스스로 내 마음 안 내려가네. 비탈치는 샘길 허덕이면서 참아야 언덕이 눈물로 보냅니다. 이제의 인생.
야, 너 금방 돈을 막 뒤로 돌아서서 센디 그렇게 큰 돈을 주셨어? 세상에 그렇게 큰 돈 이놈의 새끼 엄마한테 갖고 와 이놈의 새끼야. 어린 놈이 돈을 밝히고 있어. 어딨어? 그 돈. 세다가 못 쓰고 이제 밤새도록 못 쓰고 그냥 갖다가 넣냐? <laughs>